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대구 음악창작소입니다. 대구 지역 대중음악 발전을 위해서 만들어진 곳인데요. 대구에서 음악인으로서 꿈을 키우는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이 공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음악창작소는 대구시 남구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의 공간에 녹음실과 연습실, 공연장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도권에 집중된 대중음악 산업 기반을 지역으로 확산하는 거점 공간인 음악창작소 사업을 2013년부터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추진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사업을 대구광역시와 남구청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2015년 유치하고 인프라 구축을 완료했습니다. 지역 뮤지션 지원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네, 먼저 본인한테 이 대구 음악창작소는 어떤 공간인지 궁금한데요.
대구음악창작소는 이제 특히 대구에 있으니까 지역 뮤지션들에게 아주 좋은 시설의 녹음실과 그리고 좋은 시설의 공연장을 이용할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
이 대구 지역에서 지역 뮤지션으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도 얘기 부탁드릴게요.
사실 대구음악창작소가 많은 매체가 되어서 뮤지션들끼리의 이제 만남을 또 도모하기도 하고요. 대구에 좋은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제 다 같이 또 협업하고 또 모여서 얘기도 나누고 그렇게 좀 좋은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력으로 녹음을 하고 어떤 한 음반을 내기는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많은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음악창작소처럼 지원이 조금 더 확대될 수 있으면 아마 대구의 문화예술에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대구 음악 창작소에 굉장히 다양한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중에서도 가장 잘 활용하고 있는 공간 어떤 곳인지 소개해 주세요.
저는 한 올해 5월부터 이 공간에서, 여기 녹음실에서 지금 한 11월, 12월까지 계속해서 있었고요. 그래서 가장 친숙한 곳은 여기 녹음실이고요. 그리고 음악창작소 창공홀은 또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에 아주 좋은 시스템과 또 음향과 조명이 갖춰진 장소거든요. 그래서 되게 대구에 계신 혹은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 다른 예술가 분들도 아마 편하게 또 좋은 양질의 공연으로 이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3층에는 전국 최고 수준의 녹음 스튜디오가 구성되어 있고 지하 1층에는 전문 뮤지션에서 생활음악 동호인까지 모든 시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90석 규모의 전문 공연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각종 회의나 세미나 등을 할 수 있는 다목적 공간이 있습니다.
대구음악창작소는 대명 문화공연거리와 공연센터를 잇는 중심축인데요. 대구의 음악적 기반을 담당하고 있는 대구음악창작소 2부에서도 이어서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